창세기 일 장 삼 절로 오 절은 빛을 창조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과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날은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일 절로 이 절에는 창세기의 총주제, 총론이라고 볼 수 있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고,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태초에 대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삼 일 동안 창조하신 땅과 물과 빛, 이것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기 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다. 하나님의 창조로, 말씀으로 땅과 물 그리고 빛이 창조됨으로 우주와 자연의 모든 기초와 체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형성된 것이다, 창조된 것이다 라고 우리가 이 말씀을 이제 배웠습니다. 오늘은 첫째 날 하나님께서 이 빛을 창조하셨다라고 삼 절에 말씀하셨어요. 이 빛은 하나님이 창조한 빛은 매우 아름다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은 어, 육 일 동안 진행이 되었는데요. 하나님께서 빛을 창조하신 것은 이 하나님이 어, 빛이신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빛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드러내고 어, 밝혀내는, 온전하게 나타내는 그러한 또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어, 하루, 어, 하루에 빛을 창조하신 이후에 빛을 낮이라 칭하셨고 또 어두움을 밤이라 칭하셨어요. 그리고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창조의 첫날부터 어, 낮과 밤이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어, 낮을, 어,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두움을 밤이라고 칭하셨어요. 이것은 그 지구가 이 자전하는 것을 증명하는 말씀이에요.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어, 빛이 비추어지는 곳은 낮이 되었고, 그리고 빛이 비추어지지 않는 그 반대편은 밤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날부터 지구의 자전이 시작이 되었고 낮과 밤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히브리어는, 히브리어로는 이 첫째 날이라고 한 이 날을 어, 욤이라고 합니다. 이 욤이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어, 일일을 가리켜요. 일일. 그래서 어, 이 일일은 문자 그대로 하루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날을 뭐 한 세대로 해석한다든지 일정한 어떤 그 기간으로 해석해서는 어, 안 됩니다. 과학자들은 이 날을 뭐 천년 혹은 어떤 특정한 기간의 단위로 이것을 계산해서 지구의 창조가 어, 몇억 년이 걸렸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그 몇억 년이 걸리기 위해서는 어, 그 진화론을 이야기하고 세포에서부터 이 단세포, 그냥 단, 이 세포에서 어, 좀 더 복잡한 어, 그 보이지 않는 정도의 세포로 어, 진화되고, 거기에서 어, 뭐 물고기가 나오고, 물고기가 양서류가 되고, 양서류가 어, 포유류가 되고, 포유류가 어, 또 침팬지 같은 원숭이가 되고, 그리고 어, 무슨 오스트랄로피테쿠스, 뭐 네안데르, 네안데르타인 이런 고대의 그런 원시인들이 사람이 되었다. 이런 그 진화론을 이렇게 몇억 년의 과정에, 어, 과정을 거쳐서 자연 발생되었고 진화되어서 지금의 세상과 인류가 어, 탄생했다라고 말하지만, 그것에 대한 어떠한 증거도 어, 발견되지 않았어요. 사람이 어, 단세포 동물에서 진화되었던 그러한 어, 과정은 과학자들이 말하는 이론은 어, 완전히 거짓이고 그것을 뒷받칠 만한, 어, 과학적인 증거는 없습니다. 하나의 가설일 뿐이에요. 성경은 하나님이 첫째 날, 어, 이 지구를 자전하게 하셨고, 그리고 하루 이십사 시간을 하나님이 만드셔서, 어, 낮과 밤이 첫째 날부터 시작이 되었다라고 우리가, 어, 믿는 것이, 어, 옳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하루를 욤이라고 정하셨고 이십사 시간을 하루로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그리고 칠 일, 칠 일째는, 육 일이 지나고 칠 일째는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시고 쉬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확무오한 성경을 그대로 믿는 것이 세상에 대한 참된 지식을 얻는 것이고 또 바른 진리를 따라가는 거예요. 과학자들은 사십육억 년이라고 지구의 그 역사를 추정한다고 말하지만 그것을 측정하는 그, 어, 측정 도구가 결국 사람에 의해서 발견되었고 그 탄소 측정의 기준도 사람이 정한 거예요. 어떠한 고대의 그, 어, 공룡의 화석이라든지 과학적인 증거들을 발견을 최초에 했겠죠. 최초부터 탄소 측정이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 고대의 탄, 어, 그 동물의 사체라든지 어떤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연구를 하면서 과학자들이 자기들만의 측정의 단위를 만들어내서 이런 특징을 가진 것은 그것 과학자들의 또 상상력에 의해서 뭐 사십육억 년 전부터, 어, 있었던 것이다. 그 사람이 정한 것이지 하나님이 그 정해주신 것은 아니에요. 그 측정법이. 그래서 그것의 기준으로, 어, 어떤 것은 사십육억 년 전이라고 하고 어떤, 어떤 것은 뭐 오억 년 전이라고 하고, 그러나 그것에 대한 과학적인 증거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어려서부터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미국에 있는 자연사 박물관이라든지 그러한 데를 우리가 가면서, 어, 그것을 마치 진짜인 것처럼 우리가 믿어서, 어, 교육을 통해서 만들어진 것이지 그것을 입증할 수 있는 방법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경에 하나님께서 아, 우리의 하루를 창조하신 것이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그래서 이 이십사 시간 동안 우리가 하나님께서 계속 해, 해가 없기 때문에 기회라는 것을 이 단축해 놓으셨어요. 해가 있는 동안 일할 수 있고 또 해가 지면 어, 자야 되는 이런 사람의 한계를 하나님이 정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 이 세상이 창조된 것을 성경대로 어, 믿어야 돼요. 그래서 성경은 어떤 분들은 비과학적이다라고 말해요. 맞아요. 성경은 과학적으로 그 증거를 주는 과학 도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성경은 과학을 초월하는 초과학적인 하나님의 창조의 그 진리의 역사를 기록하는 책이기 때문에 초과학적이지 비과학적인 책, 책은 어, 아니에요. 초과학적인 어, 진리에 관한 책이에요. 그래서 이 책은 구약의 연대를 가지고 어떤 어, 이상한 신학자분들은 이 과학하고 좀 연결시켜 가지고 이것을 과학적으로 풀어내려고 하는 노력도 있어요. 영국의 그 유명한 과학자들이, 과학 신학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그 신학자들이 범하는 오류가 무엇이냐면 이 성경은 초과학적인 것이긴 하지만 과학 서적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어 우리가 그 어 과학적인 방법과 성경을 같이 연구해서 성경이 과학적이다라는 것을 입증하려는 분들은 반드시 한계에 부딪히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이 성경은 영적인 진리에 관한 것인데 과학적 근거를 우리에게 다 주지는 않지만 과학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진리에 대한 내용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 역시 과학으로 성경을 입증하려고 하는 노력 역시 인간의 노력으로 되어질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믿어야지 분석하려고 해서는 한계에 어, 다다르게 될 것이에요. 왜냐하면 우리의 영혼의 구원에 관한 진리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 진리로 그것을 그대로 믿는 어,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첫째 날 창조하신 이 빛은, 아, 그래서 거기에 더해서 이 성경을 어, 이 날을, 하루를 욤이라는 것을 세대로 해석하는 그 세대주의자들도 있어요. 그래서 어, 세대주의 신학, 이런 그 신학을 가지고 어, 한국에는 어떤 신학이 대유행을 했었냐면 그 뭐 다미의 선교회라든지 그 시한부 종말론자들이 이 성경 하루를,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루를 그냥 하루 이십사 시간으로 우리가 해석하고 보면 좋은데, 아, 이것이 천년을 가리키는 거구나. 그래서 뭐 지구의 역사가 육천구백구십구 년이 되면 끝날 것이다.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이것을 가지고 어떤 세대가 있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이 족장의 세대가 있었다. 하나님이 이 족장의 세대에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가지고 그 세대를 이제 구원하려고 했고, 그 세대에 하나님이 심판을 해서 그 세대를 완전히 어, 새롭게 끝내고, 그리고 다시 또 새로운 세대를 하나님이 시작하셨다. 우리가 이렇게 세대적으로 성경을 나누어 가게 되면 예수님이 구, 구세주가 우리의 구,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왜? 예수님의 세대는 그냥 당신의 세대에서 구원자로 끝났고, 이 또, 또 새로운 세대의 구주가 또 와야 되는 거예요. 그 세대주의자들에 의하면. 그것도 틀렸어요. 그래서 그런 세대주의자들의 신학도 있고, 또 그 세대주의자들의 신학에서 어, 이 변형되어진 그 시한부 종말론주의자들의 신학이 이, 이 성경을 해석하는 창세기 일 장 이 삼 절에 하나님이 첫째 날 이 창조하셨다라는 그 날을 세대로 잘못 해석하게 되면 이런 엄청난 괴물들이 이 탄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이 육 일, 지금의 이 이십사 시간이라는 날 하루 안에 창조하신 것이다 라고 우리가 믿어야 옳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은 우리가 비유적으로 혹은 영적인 비유를 통해, 영적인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이 빛을 통해서 이 물, 땅과 또 물이 드러나게 하시고 모든 만물에 이 생명을 공급하신 것처럼 이 빛은 예수, 장차 오실 영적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계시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장차 어두움을 밝혀주실 것이고, 그리고 마귀의 권세를 다 깨트릴 것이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그 어두움을 이제는 장악하시고, 그리고 깨트리시고 온전한 그 빛으로 영적 흑암을 깨트리사 모든 이 믿는 자녀들을 빛의 세계로 인도해 가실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러한 계시입니다. 그래서 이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흑암과 혼돈에 무질서에 쌓여있던 모든 것들이 드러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광명한 빛 가운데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얼굴과 얼굴로 볼 수 있는 그러한 빛의 구원을, 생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빛을 창조하신 내용에 대해서 저희가 배웠고, 내일은 육 절부터 궁창에 대한 창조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